피부가 싹 좋아지는 거예요.
싹 좋아져요. 네.
어, 어, 아, 못 믿겠는데요. 여러분 한번 사용해 보세요.
사용을 해보세요. 네.
저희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요, 있습니다.
네.
저희가 효과를 받고 또 어, 나는 잘 모르, 그래도 모르겠는데 그러면 후기 한번 보세요.
봤거든요. 네.
후기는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 아시죠?
네, 네.
정말 찐 후기들이 많고 저희가 전국에 피부관리실이 있어요.
네.
아리더마 피부관리실 진짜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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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거기에 오시는 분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키트예요.
네.
실제로 그 고객님들이 구매를 하셔서 삼십만 원을 내고 하는 키트.
네.
근데 저희는 오늘 라이브 특가로 십구만 팔천 원, 여기 들어오신 여러분들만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는 거예요.
음. 네. 지금 또 무료 배송입니다, 여러분.
맞습니다.
무료 배송이고 지금 구매 인증을 하시는 분들은 또 버블 밀크필을 한 세트, 한 세트가 그냥 나가고 어, 지금 또 체험 키트 요거 구매하시면은 체험 키트도 십만 원 상.
네. 음흠. 네. 맞습니다. 네. 십만 원 상당.